여러분, 여긴 지금 홍콩이고요. 제가 또 팬분들을 위해서 김치를 만들었잖아요. 김치를 좀 싸서 팬미팅 때 드려야겠다.
그치 그치.
Sing a song, homie. 해, 같이 해줘야지. 안 봤어? 내 아들 방송을? Sing a song, homie. 같이 해주자. Homie를 같이 해줘.
Sing a song homie.
아니, 내가 sing a song 하면 homie 같이 해줘야 돼.
어.
Sing a song, homie.
Homie.
예. 홍콩에 가져가서 홍콩 팬분들한테 맛보라고 드리려고.
어, 맛있게 했냐 그래?
네, 맛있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할머니가 이따 드셔보세요.
어머나, 어디? 간죽고랑 또가 맞다.
맞죠?
응, 싱거워.
맛있어요?
응, 맛있어. 맛있다. 괜찮냐? 응.
나 허리 부서질 뻔했어. 지금. 자, 자고 일어났는데 못 일어나겠더라고.
아, 이렇게 해서 가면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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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전 진공 포장 끝냈고요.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네. 네.
어, 그렇지.
김치 맛있게 생겼다.
좋아요. Sing a song! 아, 아주 작아요. Sing a song! 예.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 뭘 준비를 했습니다. 한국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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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도 안 드셨어요? 제가 맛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좋으신 거죠? 김치 받아가지고.
係咪真係中意㗎你？
<laughs> Sing a song! 감사합니다. Thank you.